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피데 체스닷컴 스위스토너먼트 경기를 살펴볼게요. 어, 이번 경기는 이제 사 라운드가 되고요. 어, 백을 플레이하는 선수는 이제 Maghsoodloo라고 하는 이란의 열아홉 세의 그랜드마스터고, 흑을 플레이하는 선수는 이제 인도의 Vidit Gujrathi라고 하는 이제 그랜드마스터가 되겠습니다. 어, Maghsoodloo 선수는 어, 월드 주니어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해서 지금 월, 어, 세계 주니어 체스 챔피언이에요. 지금 뭐 그렇게 안 보이겠지만 나이는 지금 열아홉 살이고요. 잠깐 대진표 잠깐 보여드리면은, 어, 사 라운드에서 지금, 어, 이렇게 Maghsoodloo 선수와 Vidit Gujrathi 선수가 둘 다 삼 라운드까지 이 승 일 무를 거두면서 지금 이 점 오 점을 획득한 상태죠. 그리고 카루아나 선수가 지금 왕하오 선수와 이제 삼 승 전승을 거두면서 지금, 어, 이제, 어, 일 번 보드에서 경기를 하게 되고요. <clears throat> 저는 지금 사 번 보드에서 경기를 좀 같이 살펴볼게요. 네, 경기는 <clears throat> 백이 먼저 씨 포를 전진하면서 English opening으로 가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비 쓰리가 가면서 지금 어두운색 비숍을 이렇게 긴 대각선에 위치를 시킬 준비를 하죠. 자, 흑이 나이트가 나오고 바로 중앙을 반격을 합니다. 자, 중앙에서 일단 교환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지금 이 파이브까지 진행을 시켜서 지금 목적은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상대가 디 포가 올라오지 못하게끔 이렇게 폰으로 일단 구조로 막, 막는 거죠. 그리고 상대 비숍의 일단 길을, 어, 이제 막기도 하고요. 자, 폰이 전진하고 이제 전진할 수 있는 공간을 조금 만들죠. 자, 나이트 교환이 이루어지고요. 비숍이 나오고, 자, 밝은색 비숍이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됩니다. 자, 퀸이 전개가 되고 바로 나이트를 잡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좀 이제 중요한 결정인데, 일단은 비숍과 나이트 교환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어, 일반적으로 상대한테 비숍상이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 비숍상이 얼마나 더 강할 것이냐 라는 걸 일단 잘 판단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상대 나이트를 잡으면서 일단 더블 폰을 만들죠. 자, 흑은 그 대가로 지금 이제 비숍상을 가지게 됐고요. 이제 비숍상을 이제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관건이 되겠죠. 자, 이렇게 전진을 하고요. 자, 비숍이 나와서 상대 쪽 밝은색 칸을 공격을 합니다. 자, 퀸이 와서 수비를 하고요. 그리고 지금 아마도 흑은 이렇게 룩까지 데리고 와서 지금 상대의 약점 칸, 그러니까 지금 디포가 전진을 못하게끔 폰으로 지금 이렇게 수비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지금 타겟이 되고 이쪽을 계속 공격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룩이 나오죠. 그럼 이제 비숍이 피하게 되면은 여기를 지금, 어, 룩과 비숍이 같이 공격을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비숍이 나와서 일단 룩이, 룩을 공격하고요. 룩이 올라오고, 자, 나이트가, 어, 이쪽 앞쪽 칸을 잡기 위해서 이동을 합니다. 자, 잘 보시면은, 자, 비숍이 일단 빠지면서 공격하고, 그 다음에 나이트가 이쪽을 잡으러 가죠. 어, 이쪽 위치를 잘 보시면은 상대 더블 폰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양쪽에 있는 폰으로 이 나이트를 공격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나이트한테는 굉장히 좋은 위치가 되죠. 동시에 지금 상대의 압박도 이렇게 비숍의 길을 이제 막음으로써 이제 훨씬 더 좋은, 어, 이제 위, 그러니까 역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서로 일단 castling을 하고 나이트는 위치를 잡죠.
여기서 지금 흑은 얘를 잡는 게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니죠. 왜냐면은, 어, 이 더블 폰을 갖는 대가로 이제 챙긴 이 비숍상을, 어, 그냥 내어주게 되니까요. 거기다가 이쪽 지금 디쓰리에 대한 압박도 완전히 사라지게 되고요. 그러니까 백은 그러면 이제 약점이 없어지죠. 이렇게 되면은 지금 더블 폰만 남고 약점이 사라지게 되죠. 그러니까 일단 나이트를 이동하고요. 자, 이제 킹사이드 쪽에서 공격을 진행을 합니다. 자, 이렇게 폰으로 일단 막아서고요. 어, 지금 이렇게 지금 이 폰이 전진을 하게 되면 이제 백한테는 더 이상 일단 D폰은 없습니다. 자, D폰이 전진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여기 있는 이 폰이 서포트를 해줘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 일단 폰이 전진을 해버렸으니까 더 이상 일단 D폰은 하기 힘들다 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여기 있는 지금 디쓰리가 이제 계속해서 어 이제 약점으로 남게 될 건데, 사실 지금 흑 입장에서는 이 나이트 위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공략하기는 쉽지 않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짚어드리면, 어 상대가 지금 비숍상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백 입장에서는 비숍이 하나밖에 없는데 지금 비숍이 어두운색 비숍이죠. 그러면, 어 일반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전략이 이 비숍과 다른 색의 폰을 위치를 시켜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 이제 밝은 색이 되겠죠. 그러니까 밝은 색에 이런 식으로 폰을 배치를 하는 게 이제 좋은 전략이 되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비숍이 그 사이사이로 비숍은 잘 이동할 수가 있고, 이 밝은색 폰들이 이제 상대의 다른 비숍, 이 밝은색 비숍을 이제 제한을 할 수 있게 되죠. 자, 퀸이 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쪽 지투를 일단 수비를 합니다. 자, 룩, 룩까지 올라와서 지금 킹사이드 쪽에 좀 더 압박을 넣으니까 일단은 퀸을 쫓아내고, 그리고 퀸을 이제 체크가 들어오니까 퀸 교환을 하자라고 일단 들어가죠. 퀸이 도망가고요. 자, 그리고 퀸은 다시 제 위치를 찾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킹사이드 쪽에 좀 더 흑이 압박을 넣고 있죠. 그래서 지금 킹사이드 쪽으로 castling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자살행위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퀸사이드 쪽으로 이제 잘 수비를 합니다. 이제 castling을 하고, 지금 여기는 지금 계속해서 긴장이 유지, 유지되고 있는 상태고, 지금 흑 입장에서는 지금 여기 있는 폰 약점이 이제 엔딩 가면은 조금은 이제, 어, 약점으로 드러나게 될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비딧 선수가 이, 어, 일단은 룩과 퀸을 통해서 일단 H폰을 따냈는데, 어, 그 다음 수순에서 지금 백이 조금 주도권을 잡아갑니다. 자, 잘 보시면 일단 룩을 먼저 교환하고요. 아, 룩 교환 전에 일단 나이트가 먼저 잡았네요. 나이트로 비숍을 먼저 잡고요. 자, 퀸을 공격하니까 먼저 반응을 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룩을 교환을 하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약점들을 드디어 공략을 합니다. 여기 있는 지금 나이트가 비숍을 잡으면서 지금 이쪽 퀸의 길을 열어줬죠. 그리고 일단 상대 퀸이 이쪽을 수비하게끔 일단 꿰어내고, 그리고 나서 폰을 잡죠. 지금 H폰과 C폰을 교환을 하긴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쪽 킹사이, 퀸사이드 쪽에 있는 기물들이 지금 이 퀸에 의해서 공격을 지금 받고 있죠. 지금 얘가 빨리 수비를 하러 돌아와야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일단 룩을 수비를 하는데, 자, 킹이 먼저 일단 체크가 들어왔으니까 피하고요. 자, 그리고 폰 교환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제 백이 폰을 하나를 더 잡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킹 사이드 쪽도 지금 어느 정도 열렸고 퀸 사이드 쪽도 같이 열리긴 했는데, 어, 어느 쪽 킹이 조금 더 안전하냐라고 보면은, 어, 지금 흑의 포, 그러니까 백의 킹이 조금 더 안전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쪽에 지금 기-, 길은 전부 다 막혀 있는 데다가 지금 이쪽 흑의 킹은 이렇게 지금 체크에 좀 노출되어 있는 상태죠. 자, 폰을 일단 전진을 시키고요. 자, 비숍이 들어와서 일단은 킹을 조금 더 수비를 하고 이쪽을 공격을 하죠. 자, 퀸이 체크가 들어오고, 자, 룩으로 막죠. 그리고 비숍 체크가 들어옵니다. 자, 이거는 잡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지금 여기 핀이 걸려 있기 때문에. 자, 그럼 결국 킹이 이제 도망갈 수밖에 없겠죠. 킹이 도망가고요. 지금 뒤쪽 공간을 일단 노리긴 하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백이 이제 반격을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흑한테도 이제 찬스가 있었던 게 여기까지 공격은 진행할 수 있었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전개하기가 이제 까다롭죠. 왜냐면 지금 룩은 잘 지켜지고 있는 데다가 자신의 퀸이 지금 공격을 받고 있으니까 일단 퀸이 지금 도망가야 될 이제 처지에 놓였죠. 그러니까 일단 뒤쪽으로 공격을 넣는데, 자, 여기서 이제, 어, 이제 백이 전술을 사용합니다. 이제 Maghsoodloo 선수가 여기서, 어, 이 다음 수순은 어떻게 보면은 거의 이제 강제 수순이에요. 보시면, 자, 퀸이 들어가면서 킹과 룩을 공격을 하죠. 자, 그러면 지금 둘 다 반응을 해야 되는데 일단 체크가 먼저니까 일단 체크를 막아야 되는데 킹이 피하면 룩이 잡힐 거니까, 자, 막는 수는 퀸으로 이렇게 같이 수비를 하는 방법밖에 없죠. 자, 그러면 얘가 일단 교환이 되고요. 자, 비숍으로 폰을 잡아냅니다. 그러면서 지금 상대 룩을 공격을 했죠. 자, 룩이 도망가고요. 자, 이런 식으로 킹이 와서 이쪽 비숍을 지금 두 번 공격을 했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룩이 지금 한 명밖, 하나밖에 지금 수비를 못하니까 지금 얘가 도망가야겠죠. 근데 지금 핀에 걸려 있으니까 비숍이 뭐 엄한 대로 도망가면은 룩이 잡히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서 수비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 강제 수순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룩이 교환이 되고요. 자, 킹이 올라오는데 이제 결국은 지금 다른 색깔 비숍 엔딩이 시작이 됐죠. 근데 여기 있는 지금 폰을 흑이 이제 잡아낼 수가, 그러니까 수비를 할 수가 없죠. 왜냐면 지금 밝은색 비숍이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반격을 시작을 하는데, 자, 폰이 잡히고 요렇게까지 일단 진행이 됩니다. 자, 이제 보시면은 지금 다른 색깔 비숍이고요. 지금 백은 퀸 사이드 쪽에 지금 passed pawn이 두 개가 있고, 자, 흑은 이쪽에 일단 폰이 두 개가 있는데, 이러면은 어떻게 보면 달리기 싸움이 돼요. 자, 먼저 상대 끝에까지 터치다운을 하는 쪽이 이제 퀸을 먼저 만들고 승리를 하게 될 겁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지금 공격받고 있는데 이제 백이 이거를 그냥 무시를 하죠. 자, 그러니까 일단 잡는데 지금 이제 이 대 이 상황이에요. 이제 달리기 시합이 진행이 되는데, 어, 가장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 일단 두 개의 비숍이 색깔이 달라서 서로가 서로를 공격하지 못하는 점, 그리고 지금 킹의 위치를 잘 보시면, 자, 백은 킹이 벌써 지금 여섯 번째 칸까지 올라가 있죠. 그리고 흑은 지금 마지막 칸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그 백이 이 폰을 이런 식으로 지키지 않고 그냥 킹을 일단 전진했던 이유도 지금 킹을 조금 더 좋은 위치에 위치시키기 위함이죠. 그러니까 폰을 하나 내주고 나서 자, 이제부터 달리기 시작합니다. 자, 킹이 오는데 자, 이런 식으로 킹이 올 수 있는 공간을 완전히 차단을 해버리죠. 자, 그러면 지금 이 킹은 여기 있는 이 상대 폰들의 전진을 막으러 수비를 하러 갈 수가 없죠. 자, 그럼 자신도 일단은 달리기 시작해야 되는데 자, 폰이 일단 달려가고요. 자, 이쪽으로 계속 가긴 하지만 여기선 결국에 이 비숍한테 저지를 당할 거예요. 자, 일단 비숍으로 오긴 하는데 비숍 교환이 이뤄지고요. 자, 지금 두 칸 남았죠? 그러니까 보시면은 자, 두 칸 남았고 흑은 세 칸이 남았어요. 근데 지금 흑이 보시면은 흑의 차례이기 때문에 흑이 먼저 하고 퀸을 만들고 만들고 어, 상대도 만들고 나도 동시에 만든다 라고 볼 수 있지만 근데 퀸이 만들어지면서 체크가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백이 한 수가 빠르죠. 왜냐면 체크를 피하게 되면 지금 퀸을 만들 시간이 없죠. 왜냐면 지금 폰이 잡혀, 잡혀버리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비숍 간에 서로 교환이 이루어지고 나서 일단은 킹이 일단 폰이 잘 전진할 수 있는 공간을 일단 만들면서 지금 킹이 피하고요. 여기서 경기가 일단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비딧 선수가 이제 경기를 포기하죠. 왜냐면은 이렇게 한 칸 한 칸 한 칸씩 이동하게 되면은 자, 지금 한 칸이 좀 부족하죠. 그러니까 백이 일단 달리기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네, 중반 이후에 일단 초반에 여기서 비숍 대 나이트 교환이 일단 주요했고, 어, <clears throat> 상대가 일단 비숍상을 잘 활용하지 못하게끔 이 나이트가 일단 좋은 위치를 잡았고요. 그리고 상대가 킹사이드 공격에, 어, 반격을 해서 지금 이쪽 퀸사이드 쪽에서 상대 약점을 만들고, 그리고 이렇게 침투하면서, 그리고 여기까지는 좀 백이 조금 공격, 아, 흑이 공격을 하긴 했지만 여기서 이 강제 수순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수읽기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한 수, 그 이제 꼭 해야만 하는 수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맞고 맞고 여기까지가 일단 읽어지고 나면은 이게 봤을 때 지금 킹이 훨씬 더 유리한 위치에 있고 지금 자신의 폰이 조금 더 빠르다라는 일단, 어, 어, 결론이 쓰니까 이런 식으로 경기를 진행을 하죠. 그리고 여기서 주요했던 건 자, 폰을 하나 그냥 내주면서 킹이 조금 더 좋은 자리를 이렇게 잡, 잡았죠. 네, 이렇게 하면서 지금 Maghsoodloo 선수가 승리를 했고, 그래서 일단은 결과를 좀 가-, 보여드리면 <clears throat> 어, 카루아나 선수랑 그 왕하오 선수가 경기를 비기면서 삼 점 오 점이 됐고요. Maghsoodloo 선수도 이제, 어, 이제 삼 승 일 무로 이제 선두 그룹에 일단 합류를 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총 네 명의 선수가 사 라운드까지 삼 승 일 무를 거두면서, 어, 지금 선두를 일단 유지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나머지 삼 점을 기록한 선수들, 뭐 삼 승 일 패라든지 아니면, 어, 이 승 이 무를 거둔 선수들이 지금 삼 점 그룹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Magnus Carlsen 선수가 지금 조금 고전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일 승 삼 무를 거두면서 지금 이 점 오 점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스위스 토너먼트 특성상 이제 승리를 좀 몇 개만 챙기게 돼도 금방 또 따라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왜냐면 그 다음 경기를 이기면 바로 삼 점 오 점이 되기 때문에 바로 또 선두 그룹에 또 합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다음 경기가 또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저는 그러면 오 라운드 경기로 다시 찾아올게요.